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임대 넘버라는 게 정확히 어떤 건지가 궁금해가지고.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 영업용 번호판 박사, 우리 정영훈 박사님과 함께 임대번호가 무엇인지 샅샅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대번호판이 뭔가요?
회사죠. 이제 남바를 보유하고 있는 법인 회사에서 월세 개념 지입료를
네.
아,
내고 권리금을 받습니다. 권리금은 이제 나중에 나갈 때는 다 소멸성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원리로 하는 회사들이 보통 운수회사 지입 남바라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정리를 하자면 이제 임대번호판이라고 하면 개인이 용달이나 화물 남바를 소유해야 하는데 개인이 용달 남바를 소유하지 못하기 때문에 회사 번호판을 빌린다, 이런 개념으로 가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지입료를 조금 내고 지입 임대번호판이라고도 많이 하고요.
네, 네.
법인 임대번호판이라고도 많이 합니다. 경기, 서울 이 번호판 자체가 전국에서 50% 이상을 차지하고요. 나머지 지역이 되는데 서울에 계신 분들은 서울 남발 달고 경기에 계신 분들은 경기 남발 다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운수 남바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돌기 때문에 보험료에 따라 상이하게 좀 차이점이 좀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내가 제주도에 거주하거나 부산에 거주해도 서울 임대 남바를 달아도 상관없다.
네, 상관이 없어요.
어,
화물 같은 경우는 전국구로 다 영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내가 임대 남바를 구하고 싶은데 내가 거주하는 지역은 충청도인데 서울, 경기 남바가 많다고 하니 달 수가 있냐. 왜냐하면 저희 채널은 항상 초보자분들을 위한 채널입니다. 아주 기본적인 상식과 화물차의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런 부분도 한번 꼭 집어 넘어가면 구독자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좋죠, 좋죠.
임대번호판 대략적인 시세
소형 화물 1톤 내 남바 시세는 지금 600에서 상관 위아래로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진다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아래로 상관이라는 거는 뭐 보험료가 100%냐 60%냐 아니면 이전비가 얼마짜리 넘버냐 이런 거에 따라 조금 상이한 것 같고요.
그건 네.
큰 톤수 남바들도 동일한가요?
2.5톤부터 8.5톤 미만들도 550에서 600 정도.
법인 임대 남바는 지입료는 뭐 19만원에서 23만원 정도 톤수에 따라 차등 적용이 되고요. 이제 임대 번호판의 임대료는 대략 100만원 정도를 하고 그 600만원 돈은 회사에서 돌려주지 않는 돈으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좋은 운수회사를 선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신화트럭에서도 임대 남바를 알려드리고 있지만 저희는 사고 파는 개인이 전문이기 때문에 그렇게 정리를 한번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네.
좋은 운수회사 골라서 꼭 회사에서 나쁜 일 당하지 마시고요. 일하시는데 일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그런 좋은 육상운송 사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
최근 이제 임대남바들도 아무래도 영업용판이 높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들 문의를 주시는데, 지금 현재도 저희 쪽으로 임대남바를 진행하셨던 분들도 지금 안전하게 다 지금 일을 지금 병행해서 하고 계세요.
어,
그러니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화트럭에서는 영업용 번호판을 임대를 도와드리면 사고 없이 꾸준히 일하신다, 이런 걸 어필하시는 건가요?
아, 그렇죠.
아, 네.
네.
잘 들으셨죠?
<laughs> 네.
네, 저희 신화트럭입니다. 언제든 정직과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모든 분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만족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임대번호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고요. 우리 담당 PD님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네, 해결됐습니다.
네.
무엇이든 물어보시면 해결해드리는 신화트럭 최광수였습니다.
정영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